지난 삼 주간에 걸쳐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을 혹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제목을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삼 주가 지났기 때문에. 한번 띄워주실까요? 이 성전 기쁨으로 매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런 제목을 가지고 부족한 종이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이곳에 세우실 때에는 우리 집사님 오늘 기도도 해주셨겠지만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이 반드시 있고 교회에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섬기는 각자 우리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주신 십자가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메고 갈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메고 갈 수가 없습니다. 나 자신이 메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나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아담과 그리스도 두 사람을 통해서 말씀으로 부족한 종과 여러분이 결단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이론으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이제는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행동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지만 한 발자국 떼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최선을 다해 보는 겁니다. 이제 여름 휴가도 막바지고 영육의 재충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삼 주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성전에 어떠한 계획함을 가지고 계시는지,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무엇인지, 내가 그것을 기쁨으로 메어야 된다고 하는 것도 다 알게 되어졌고, 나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임을 말씀을 통하여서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결단까지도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움직이고 행동하고 한 발자국을 떼서 전진해 나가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스스로 개척하라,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별로 기업을 분배하고 정착하게 되는 과정을 기록한 말씀이 여호수아서입니다. 열두 지파가 각각 그들의 땅과 기업을 다 이제 분배를 받게 되어졌는데 유일하게 기업이 모자란다라고 불만을 토로하는 지파가 있었는데 그 지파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셉 지파입니다. 요셉 족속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둘로 원래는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로 합하게 되어지면 어느 지파보다도 비교할 수도 없는 넓은 기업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끝부분에 보시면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라고 불만과 불평을 토로하게 되어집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여호수아가 어떻게 말을 합니까? 여러분 오늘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스스로 개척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스스로 개척해라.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를 향해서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걸 오늘 잘 아셔야 됩니다. 스스로 개척해라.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불평하고 있는 요셉 지파를 향하여서 얘들아, 불평하지 말고 스스로의 삶의 터전을 개간하고 황무지를 옥토로 만들어서 많은 열매를 한번 거두어 봐라 라고 하는 것이 여호수아의 권면이었습니다. 스스로 개척하라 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피와 땀을 흘리고 열심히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열매를 한번 거두어 봐라 라고 하는 것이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하는 속 중심 가운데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요셉 자손에게 스스로 개척하라고 권면을 하는데 요셉 자손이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요셉 자손들은 철병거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해라 이렇게 말씀을 했던가, 그 산림에 올라가서 일을 하려고 하니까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자기에게 피해가 있을까봐 죽을까 싶어서 철병거 때문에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는 두려워하고 있는 요셉 자손에게 용기를 줍니다. 그 말씀이 십칠 절과 십팔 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십팔 절요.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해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두려워 떨고 있는 이 요셉 족속에게 나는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라고 했을 때에 이 여호수아가 요셉 족속에게 큰 용기를 주고 있는데, 너는 큰 민족이다. 능력이 있다. 할 수 있다. 아무리 그들이 강해도 철병거를 소유하고 있어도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능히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 하고 여호수아가 요셉 자손들에게 용기를 더하여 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여호수아가 요셉 자손들에게 용기를 더하여 주시는 말씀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움직이고 행동해야 될 때, 이제 한 발자국을 떼서 목표를 향하여 전진해야 될 부족한 종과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닐까 묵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내가 메고 가야 할 사명의 십자가가 이제 한 발자국을 떼려고 하니까 그 십자가가 무겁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이전에도 그랬지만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십자가 사명이 내게 주어져 있다 할지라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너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스스로 개척해라. 스스로 한번 네가 한번 개척해봐라. 어떤 환경이라 할지라도 한 발자국 떼어서 열심히 나가서 피와 땀을 흘리고 최선을 다해 달려나가 보라고 하는 격려의 메시지가 여호수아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말씀을 하시지요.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격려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땀은 사람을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세상이든 신앙생활이든 최선을 다해 달려가면 언젠가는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고 절망하고 낙심합니다. 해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고 권면하면 목사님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실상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막상 앞으로 나가려고 하니 두렵기도 하고 염려도 되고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는 것도 사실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을 뛰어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개척해라. 네가 개척해서 삶의 터전을 잘 한번 가꾸어 봐라 라고 하는 것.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실 거다. 황무지를 피땀 흘리고 열심히 해서 옥토로 가꾸어서 많은 열매를 한번 거두어 봐라. 하나님이 열심으로 달려가면 너에게 복을 주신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져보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것이 더 의미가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요셉 자손들이 불평을 하면서 기업 땅을 더 많이 요구하지 않습니까? 나는 너무 적습니다. 더 많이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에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래, 여기 땅 내가 더 줄게 라고 해서 그 땅을 받아서 부족함이 없이 열심히 해서 복을 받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주어진 환경 속에서 받은 대로 감사하고 스스로 개척하라는 명령에 순종해서 받은 땅에 피와 땀을 흘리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복을 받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 이 둘 중에 어떠한 것이 더 의미가 있고 어떠한 것이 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둘 다 복을 받는 것은 마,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것에 더 의미가 있을까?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 달려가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과 열악한 환경 속에서 아무것도 없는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 달려가 열매를 맺는 것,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하나님 편에서 더 의미가 있고 하나님의 상급이 클까요? 저는 교육전도사 사역 초기 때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결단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교회보다는 모든 것이 부족하고 열악한 환경 가운데 이 부족한 사람을 보내셔서 열심히 피땀 흘리고 최선을 다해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아름답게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정말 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정말 열악하고 부족함이 많고 모든 것을 제 자신 혼자 해야 되는 곳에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여 주셔서 가끔씩 지나온 그 교회를 지나가다가도 바라보기도 하고 생각을 하면은 잊을 수가 없고 가장 값지고 제 목회 사역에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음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간증하면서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는 일한 만큼 보상을 해줍니다.
세상의 법칙이기도 하지만 교회 안에서도 저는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저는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뿌린 대로 거둡니다. 뿌리지 않으면 절대로 거둘 수가 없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한 만큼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세상의 법칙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법칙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안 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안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목숨 걸고 이것 아니면 절대 안 된다고 하는 필사의 각오를 가지고 하면요, 반드시 잘 될 수가 있습니다. 노력하는 자에게, 최선을 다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는 사람, 노력하지 않는 교회, 노력하지 않는 성도에게는 발전이 없습니다. 성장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나 저절로 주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고 행동하려고 하는 자들, 이제 한 발자국을 떼서 목표를 향하여 달려나가기 위하여 준비하고 있는 자들에게 오늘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최선을 다해라. 스스로 개척해라. 열심히 하면 복을 받는다. 그냥 되어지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저와 여러분에게 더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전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영혼 구원하라고 이곳에 십자가를 우뚝 세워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사명도 맡겨주셨습니다. 그냥 먹고 놀라고 이 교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귀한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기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기쁨으로 그 사명의 십자가를 메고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저와 여러분이 한 발자국을 떼서 목표를 향해 전진해 나가기를 원하고 계시고 오늘 또 거룩한 주일 기다리고 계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왜 없겠습니까? 지금까지도 많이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무슨 일을 만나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에벤에셀로 도우셔서 잘 달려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 때문에 한 발자국을 떼서 움직이고 행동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다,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십니다. 부족한 것이 있으면 스스로 개척하며 나가면 됩니다. 발만 동동 구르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스스로 개척해라! 개척 정신을 가지고 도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면 됩니다. 해서 안 되는 것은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매어 달려보십시오. 앞을 바라보며 최선을 다해 달려나가면 됩니다. 저도 지나온 교회 말씀을 준비하면서 뒤돌아봤을 때에 정말 열악하고 첫 사역지에 중고등부 아이들이 세 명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일날 또 한 명 빠지면 두 명 앉아 있습니다. 어떤 날은 셋 중에 둘이가 빠지면 놀러 가버리면 혼자 앉아 있습니다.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함께 말씀을 전하고 또 동네로 나가서 또 전도 활동하고 하니까 되더라고요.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아무것도 어떠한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교회들마다 모든 것이 열악하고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지 않아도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고 기도하고 열심으로 피를 땀 흘리며 최선을 다해 달려나가니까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종에게 많은 영혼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저는 이 구미영락교회도 저에게 허락해 주신 이유는 원대한 계획과 섭리하심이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하고 연약해도 이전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늘 기억이 되어지기 때문에 변함없이 오늘도 최선을 다해 달려갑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신앙의 인물들을 보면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열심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어려움도 오고 시련도 찾아오고 많은 환난도 경험하게 되어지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스스로 개척하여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자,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더 큰 일들을 맡겨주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십니다. 여호수아가 요셉 족속에게 권면하였듯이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하는 동역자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큰 사람입니다. 큰 능력이 있습니다. 스스로 개척하십시오. 잘 될 것입니다. 열심히 노력하십시오. 최선을 다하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성전을 섬기시는 귀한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열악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스스로 개척하라. 스스로 개척하라. 명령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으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의 십자가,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기쁨으로 메고 최선을 다해 달려가셔서 구미영락교회 이제 사십이 주년 맞이하는데 구미영락교회 처음 시작하던 그 첫 열정을 다시금 회복하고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잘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졌다라고 하는 역사적인 기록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부족한 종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셔서 잘 달려가 남은 여생도 이 성전을 통하여 주신 십자가의 사명 기꺼이 기쁨으로 메고 나 한 사람이 정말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잘 깨달아 알았기에 이제 한 발자국 떼서 우리 모두 다가 손을 잡고 우리의 목표 저 천성을 향하여 달려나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피땀 흘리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달려가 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실 수 있는 일들이 날마다 부족한 종과 여러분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남은 여생도 최선을 다해 달려가실 수 있는 우리 구미영락교회와 속하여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